안녕하세요. 동그라미 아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짜잔! 바로 크로우의 단검을 접어보겠습니다. 크로우의 단검을 접으려면 네 등분으로 접어서 이렇게 잘라야 합니다. 근데 이제 다 잘랐으면 이제 시작해 볼까요? 먼저 검은색으로 위로 가도록 해서 먼저 이게 이 선이 이 선에 맞추도록 먼저 반으로 접으세요. 펼치고 그다음에 이 선이 이 이쪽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너 뒤집어서 이 선이 또 이쪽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할 거예요. 이제 이게 이쪽에 맞추세요. 맞춰서 접어주세요. 이제 뒤집어서 이 선이 이쪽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펼치고 또 이 선이 이쪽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이제는 뒤집은데 이걸 정확히 맞춰야 더 잘 접어져요. 그러면 이걸 삼각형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는 이 선이 이쪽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
이제 이 선이 이쪽 가는데 이걸 살짝 띄워주세요. 살짝 띄워주고 반대쪽도 좀 살짝 띄워주세요. 띄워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걸 조금 이게 이쪽으로 가게 조금 해주세요. 이렇게 접었죠? 이렇게 접었죠? 그 다음에는 이게 또 이쪽으로 가도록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덮어주세요. 이걸 덮어준 다음에 여기 틈이 있죠? 이걸 끼는데 좀 힘들어요. 이걸 끼는 게. 다 꼈으면 이제 이게 다 완성이에요. 크로우 단검 3개를 다 완성했어요. 크로우는 단검 3개 발사해요. 슝, 슝. 진짜 멋있죠? 크로우 단검이 진짜 멋있죠? 좋아요, 구독자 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. 안녕!